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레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목소리가 큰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깥 소리 많이 나실 거예요. 그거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요. 일단 준비물 소개할 거예요. 카레 만들 거예요. 카레. 우선 종이판하고 이쑤시개 당연히 필요하고요. 물감하고 레진은 필수 준비이시고요. 이렇게 하셨으면 그릇 저번에 아까 전에 원형 그릇 접시 만든 거 그런 그릇들 하고요. 당연히 야채 토핑 필요하시죠? 이런 거 네모나게 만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그냥 뜯어 쓰는 고기, 뜯어 쓰는 야채 토핑 미니쿠키님 추천입니다. 그걸로 사용한 거네요. 일단 빨리빨리 할게요. 메모지에다가 어떻게 하겠어요? 레진 짜죠? 네, 우선 주제 먼저 짜시고요. 당연히 주제 먼저 짜시고요. 아, 당연히란다. 그냥 주제 먼저 짜시고요. 주제 먼저 짜시고요. 그 다음 당연히 어떻게 해요? 경화지도 짜주시고요. 네, 이렇게 짜주세요. 네, 이렇게 짜주셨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쑤시개로 섞죠. 이쑤시개로 섞어요. 섞어 섞어 섞죠. 네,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섞어 섞어 섞어주셨으면 당연히 당연히 물감 짜죠. 황토 색깔 물감 갖다 모자라요. 어떻게 해요? 노랑 색깔 물감도 짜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 당연히 당연히 노랑 색깔 물감도 짜주셔야 되겠죠? 이 노랑 색깔하고 주황 색깔도 짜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할게요. 너무 귀차니즘으로 주황 색깔 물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셨으면 이렇게 황토 색깔 물감을 먼저 섞어주시고요. 이거 왔다 모자르다 하면 황토 색깔 물감을 한번 더 해주시고요. 노랑 색깔 소량 섞어줍니다. 약간 매운 거 하시려면 노랑 색깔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주황 색깔 넣는 게 좋아요. 매운 거 약간 하시려면 이렇게 황토 색깔 하셨으면요. 또 황토 색깔 했으면 또 섞어서 주황 색깔 반대로 소량 넣습니다. 주황 색깔 넣으면 발갛게 돼요. 밝아져요. 화면상으로 밝죠? 근데 여기서 보면 정말 진합니다. 엄청나게. 네, 이렇게 잘 되신 분들은 당연히 당연히 어떡하겠어요? 야채를 넣어주시죠. 야채를 함께 넣어줄게요.
어머니, 편찮으시다고. 아유, 그래도 유하림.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 고맙다. 감기가 있는데.
네, 이렇게 야채 넣어주세요.
이번에 솜씨를 제대로 발휘해서 점수를 따야지. 그렇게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잘 섞어드릴게요. 잘 잘 섞어주세요. 이거 되게 카레 만드는 거 불편한 점 카레 만드는데 불편한 점은 바로바로 야채 섞기예요. 야채 섞기 정말 불편하시죠? 이런 거 정말 불편하시죠? 이렇게 잘 섞어주셨으면 당연히 어떡하겠어요? 그릇에다가 넣어주죠? 잘 고정해주세요. 이러고 저 근데 카레 밥은 넣지 않겠습니다. 밥 넣으면 좀 저는 그렇거든요. 이제 카레에는 국물이 많아야 돼요. 근데 저 국물이 없죠? 저는 국물 없는 <laughs> 카레가 좋아요. 야채랑 고기 같은 게 더 많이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 취향에 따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잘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주세요. 너무너무 국물이 없어요. 어떡해요? 레진 좀만 더 짜줄게요. 근데 저는 제 취향대로 해서 양해 부탁드리지만 오늘은 한번 국물을 많이 넣어볼게요.
너 다시 봤어. 아무것도 못하는 공주인 줄 알았는데 집안일을 직접 하다니
국물 좀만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경화제 해주셨으면 어떡해요? 주제도 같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같이 되죠?
하나라도 내 힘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
네, 이렇게 해주세요. 네, 잘 이렇게 해주셨으면 많이 지금 종이가 많이 빨아들였어요. 그래서 바닥이 많이 매우 끈적합니다. 그래서 황토 색깔도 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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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섞어줍니다.
일회용품인 줄 알고 저희 집에서 쓰던 거라도 가져올게요.
그 다음 하얀 노랑 색깔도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렇게 잘 되죠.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유형을
그러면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그러면 카레
예술성과 독창적인 상감기법으로 만든 고려명자는
이런 거 잘 뿌려줍니다.
잘 해주세요. 이렇게 잘 해주세요. 국물. 그래서 야채 약간 안 보이게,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하게. 네, 이렇게 잘 해주세요. 네, 국물이 약간 있죠? 국물이 너무 없는 건 좀 그래서 국물에 넣었어요. 네, 이렇게 잘 되셨으면요. 카레 끝입니다. 바이바이.
그만하고.